안녕하세요, 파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금못타를 드디어 했거든요. 금못타 아니고 잼못타를 드디어 깼거든요. 자, 축하합니다. 와우. 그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잼못타에 들어왔고요. 그러면 한 번 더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월 홉 해줄게요. 딱딱딱딱딱딱딱딱 됐다. 아! 전 잼못타 깬 거 맞습니다. 축하합니다. 배지 얻었고요. 한 번 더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걸 이렇게 계속 점프 누르면서 시프트락 딸깍딸깍 하면 될 거예요. 아마도. 그냥 저쪽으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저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으악! 우와! 으악! 으악! 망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 회오리 해주고요. 위로, 위로 회오리 해주고요. 조심, 조심 이렇게 가지고요. 월홉 성공한 척 해주고, 이렇게 딸깍딸깍 시프트락만 잘하면 되거든요. 모바일에 월홉이 쉬운 거 이렇게 시프트락 딸깍딸깍 하면 되니까요. 아! 위로 월 홉 말요. 아니, 옆으로 월 홉은 진짜 어려워요. 모바일. 뭐 잘하는 사람에겐 쉽겠죠. 여기 지름길 타주고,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아우, 아우, 점프, 점프. 여기, 아! 이걸 지름길을 실패하는 저의 <laughs> 항상 지름길에 실패했었죠. 아, 이 지름길까지 실패하는. 여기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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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한 거지만 웃음이 나오네.
제가 목소리 좀 크게 할게요. 그래서 이게, <laughs> 떨어질 뻔했어요, 또. 화면이 이상하네요. <laughs> 그러면 따, 따, 따. 여기 노점프로 가볼까요? 노점프로 가다가 100년 안에 깨겠, 알겠어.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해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딱딱딱 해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점프. 아, 저 오늘 안에 깰 수 있는 거 맞죠? 이게 태블릿이 아니에요. 여기서 딱딱 따다다닥 딱딱 딱딱딱딱딱. 아우, 소리 좀 크게 할게. 이래서 여기 컨베이어 계속 가야 되거든요. 아, 완전히 떨어질 뻔했어. 그냥 잼못타 용암 모드 나올까요? 아, 제발요, 제발요. 그렇다면 이렇게 딱딱딱딱딱 이렇게. 아, 진짜 계속 떨어져요. 근데 그러면 이렇게 딱, 다시 깰 수 있는 거 맞죠? 그러면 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괜찮거든요. 갑시다, 갑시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laughs> 아, 깰 수 있는 거 맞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타워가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타워가 너무 어려워요! 타워가 너무 어려워요. 제가 말고 다른 거 할까요, 오늘? 그냥 잼못타 증명 배지나 보여줘. 보시다시피 깼거든요. 어쨌든 깼으니까 됐고요. 그럼 이제 안, 네, 이제 끝냅시다. 그럼 안녕.